자, 팔월이 시작됐네요. 어, 팔월 일일 비트코인 현재 십일만 육천오백 달러. 어, 비트코인이 지금 새벽 동안 하락을 계속해서 이어나가고 있는데, 어, 다들 영상을 끝까지 안 보고, 어, 중간에 끊으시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래서 가장 중요한 부분들을 놓치는 부분들이 있어서 오늘 그냥 처음부터 이야기 드릴게요. 저는 일단 숏 포지션 익절 완료를 했고요. 만약에 롱 칠 거면은 이 구간을 노리던 아니면 이 구간을 노리시면 됩니다. 어, 그게 아니라면은, 어, 웬만하면은 지금은 저는 무리하면서, 어, 롱 포지션을 잡으려고 노력을 안 할 것이다. 이유들은 제가 조금 있다가 여기 차트 하나씩 다 보여드리면서 이 구간들이 어떤 구간들인지 설명을 드릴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돌아가서 일단 단기 차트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지금 차트 보시면은 여기에 있었던 채널, 이전에서 계속 사용을 했던 채널이었죠. 여기를 돌파하는가 싶더니 여기에서 횡보를 조금 하다가 아래쪽으로 다시 한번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저는 차트에도 적어놨는데, 어, 오후 세 시 이십칠 분 그 당시면은, 어, 가격이 십일만 팔천오백 달러 정도 할 때네요. 자, 여기에서 저는, 어, 이 구간 십일만 팔천 달러 여기 있는 구간 깨지면 다시 한번, 어, 숏 포지션 수익을 확, 확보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드렸고, 만약에 반대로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여기 위에 있는 상단 이 구간을 깨면은 그때는 숏을 손절하지만 계속해서 숏 포지션을 유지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제 영상 보신 분들 아시죠? 어, 저는 어제도 얘기 드렸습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구간 깨지면 다시 한번 안으로 들어와서 하락을 강하게 유발시킬 수 있다라는 얘기 드렸고, 저는 여기에서 수익 냈고 여기에서 숏, 여기에서 숏, 지금도 다시 한번 숏을 잡는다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틀 전, 어, 그 전에 또 영상도 봐도 저는 계속해서 숏 포지션 관점을 유지한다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그럼 제가 실제로 포지션 매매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칠월 삼십일일 오전 세 시 오십삼 분이죠. 그 당시에 숏 포지션 매도, 매도 완료했죠. 그 다음에 매도 이렇게 완료를 했습니다. 어, 이 구간까지 하면은 저는 이제 포지션을 계속 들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이제 저는 여기까지 매도를 하고 다시 한번 올라왔을 때 일이팔 점 오 케이 구간, 이 구간에 오면은 숏 진입을 위치를 보겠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 그리고 보시면은 오후 다섯 시 오 분입니다. 어제죠. 오후 다섯 시 오 분에 현재가 일일팔육공공 추매한다, 숏 포지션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제 포지션보다 더, 어, 평단은 낮아졌죠. 쉽게 말하면 이거는 뭐 가격이 반대로 가서가 아니라 확신이 들어서, 어, 불타기를 한 겁니다. 물량을 더 늘린 거죠. 추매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일 차, 이 차 매도 구간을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아까 하락이 나옴으로 인해서 저는 다시 한번 일 차, 이 차 매도 수익을 해서 확보를 했습니다.
방금 보여드린 내용 저희 채팅방에 있는 내용 그대로고요. 그리고 제 큰 관점, 숏 관점이라는 건 영상에서도 다 말씀드렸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식으로 보고 있었냐? 어, 어떻게 해서 여기에서 추매를 또 할 수 있는 근거가 됐었느냐? 자, 솔직히 차트를 보면은 아까 그 당시에 여기까지 올라왔거든요. 그래서 아, 이전과는 다르게 저 여기에서 숏 잡는다 했었죠. 숏 먹었죠. 숏 먹었죠. 숏 수익 냈죠. 여기 올라왔을 때 이번에는 깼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이번에는 여기에서 잘못하면 이제 손절을 좀 어느 정도 할 때가 될 수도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딱 하필 어떤 내용이 나왔었냐? 바로 이번에 경제지표 지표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발표를 보게 되면은 이거거든요. 자, 피씨이 발표가 있었는데 예상했던 이 지점, 예상 시장 컨센보다 높게 나왔습니다. 자, 어제 파월 의장이 어, 이 점 칠, 이 점 오 이렇게 나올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다라는 기자회, 그 파월 의장 연설에서 기자회견에서도 말을 했는데 그거보다 지금 더 높게 나왔다라는 거죠. 그리고 어제 파월 기자회견에서 뭔 얘기했습니까? 어제 영상 보시면 나오죠. 요점 정리한 거. 어제 파월 의장 무슨 얘기했어요? 계속해서 어, 구월에 금리 인하 불확실하다, 아직 확정 아니다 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계속해서 자료를 본다라고 했어요. 근데 자료를 보니까 어, 뭐지? 이거 구월 금리 인하 진짜 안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게 만드는 지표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아, 여기에서 눌리는 거 보고 어, 이 발표면은 한 번 더 내릴 수 있겠다. 자, 그리고 거기에서 이거를 또 뒷받침하는 게 바로 나스닥. 나스닥이 출혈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제가 이 차트를 보여드렸어요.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상관관계가 비트코인이랑 굉장히 높거든요. 나스닥 차트 보면 이거 정상 아니다. 어, 단기 차트가 아니고 이거 날봉이거든요. 그래서 나스닥도 이제 한번 눌릴 때가 됐고 굉장히 지금 위험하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 계속해서 숏 관점, 여기서부터 숏, 숏, 숏 계속해서, 그리고 여기에서도 숏, 숏, 숏. 지금 저 롱 잡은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숏을 잡았던 이유 중에도 하나가 이 부분도 있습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에 지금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서 지금 이거는 너무 과열되어 있는 상황이기도 했고, 그리고 말했던 거 지금 지표들 발, 바, 발표가 될 때마다 썩 좋게 나온 발표들이 없었다라는 거죠. 자, 실제로 이렇게 되니까 어떻습니까? 삼십일 일까지는 금리 인하를 할 거다가 오십육 퍼센트, 동결이 사십, 뭐 이 퍼센트 정도 됐는데, 어, 이번에 이 발표가 있고 나서 실제로 보시면은 금리 동결이 육십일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그러니까 구월에 금리 인하 안 할 것이다 라는 확률이, 어, 금리 인하 안 할 것이다 라고 하는 확률이 더 많아졌다라는 거죠. 동결 쪽에 무게가 더 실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발표, 나스닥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저는, 어, 다시 한번 이거는 숏 포지션이 맞겠다라고 해서 오히려 추매를 해서, 어, 물량을 더 태워서 숏 포지션으로 이렇게 빠져나왔거든요. 자, 그리고 우리가 한 가지 볼 거, 그 당시에 또 고래들을 보면은, 자, 여기에 지금 이런 식으로 가격 하락할 때 초록색 고, 고래 보세요. 올렸죠. 여기에서 하락할 때 초록색 고개 올렸습니다. 이번에도 아까 가격 올라올 때 초록색 고래가 움직였고 나머지 갈색 고래랑 보라색 고래는 아래쪽으로 방향을 틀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 지금 여기 있는 상승 모두가 동참하는, 고래들이 동참하는 구간이 아니구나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숏 포지션으로 움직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가서 아까도 말했던 거, 그럼 어떻게 볼 거냐? 저는 일단은 익절 다 완료했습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계속 지금 최근에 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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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추매해서 또 숏, 숏 계속해서 이렇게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데, 일단 저는 포지션 이제 다 종료를 했고요. 롱 포지션 만약 치실 분들이라면, 만약 롱 치실 분들이라면 이 구간을 노려보는 게 좋다. 그럼 이 구간이 어딘지 일단 볼게요. 차트로 보면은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이 구간, 말했던 이 단기 채널이거든요. 이 단기 채널을 일단 받칠 수 있는지, 여기 있는 구간 이전에도 사용을 했기 때문에 어, 여기 있는 구간을 한번 노려볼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 아래까지 떨어지면 이때부터는 중요합니다. 어, 여기가 깨진다 한들 아래에서 또 받쳐주기 때문에 뭐 큰 부담은 안 돼요. 근데 여기 있는 구간이 중요합니다. 여기 있는 구간이 아까 말했던 백십사 점 팔 케이 구간이 됩니다. 여기는 차트를 넓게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넓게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채널선이 있고 이거는 네 시간 본 캔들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구간이 만약 깨지기 시작하면 다시 한번 정말 빠르게 하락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롱 잡으신 분들이라면 꼭 지켜야 되는 구간입니다. 어, 그래서 이 구간까지가 마지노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는, 어, 말씀드리는 게, 만약에 숏 꼬리까지 강하게 남기면은 저는 여기까지도 일단 봅니다. 백십삼 점 삼 케이, 백십삼 점 삼 케이면은 여기 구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구간. 자, 이 구간은 어딘지 한번 볼게요. 어, 이 차트로 보면은 더 잘 보이겠죠? 백십삼 케이면은 그나마 여기에서 한번 받쳐줄 수 있는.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 여기가 뭐 강한 지지 구간이라는 거 아닙니다. 만약에 여기 있는 구간 깨지고 어, 어제 같이 이런 식으로 꼬리를 만약 남긴다라고 하면은 백십삼 케이 여기까지 꼬리 딱 말고 갑자기 한 번에 이렇게 말아 올리는, 말했던, 어, 휩소죠. 어, 여기에서 이제 트랩을 만들 수 있겠죠. 여기 말했던 이 구간은 심리적으로 굉장히 강한 구간이거든요. 이 구간을 깨트리면서 갑자기 꼬리 빠르게 청산시킨 다음에 말아 올릴 수 있는 가능성. 그래서 저는 만약에 롱을 잡는다 하면은 여기 아니면 여기, 그리고 여기까지는 꼬리가 생성될 수 있다. 백십삼 케이까지. 이런 식으로 구간을 설정을 해놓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굳이, 어, 여기 이 위에서는 굳이 안 잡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아래에서 잡던지 아니면 여기 있는 구간 깨지면 다시 한번 여기 있는 구간까지 노려보던지, 여기 깨지면 이제 손절하고 뭐 이런 식으로 방식을 잡을 건데, 일단 저 같은 경우에는 말했던 것처럼 여기 들어왔을 때부터 지금 약 거의 한 삼 주, 이 주 가까이 됐죠. 여기서부터 저는 오르면 숏 쳤고 오르면 숏 쳤고 계속해서 지금 숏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실 겁니다. 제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고, 그리고 제가 이렇게 숏을 계속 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 백, 지금 이제 팔월 일일이죠. 이제 이 관세가 실제로 발효가 됩니다. 제가 이거는 칠월 이십팔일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어요. 지금 팔월 관세, 이때가 팔월 일일 날 관세가 시작이 된다. 이러면 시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어떻게 될지 뭐 누가 압니까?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보통 투자를 하는, 어, 이 투자자들은, 어, 보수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죠. 근데 아까 말했던 거 지금 팔월 일일이 다 왔어요. 어, 지금 삼 일 전에 이 영상이었는데 이제 그 구, 기간이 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불확실하니까 여기에서 매도세들 보수적으로, 어, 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에서 관세가 발효가 됨으로 인해서 여기에서 어, 뭐 추가적으로 이제 관세가 합의가 잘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는 것들이 터질 때마다 그게 반등의 요소들이 될 수는 있습니다. 일단은 지금은 시장 자체가 혼란스러우니까, 어, 막 어렵게 롱을 잡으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만약에 여기에서 이 있는 구간들 기회 안 주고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고 하면은 어, 뭐 별로 아쉬울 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아직까지도 어, 딱 확신이 드는 자리는 못 봤다. 그래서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직까지도, 어, 숏 여기 있는 구간 왔는데 조금만 올라온다라고 하면 다, 전 다시 한번 또 숏을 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도 일단은 롱 포지션을 생각한다면 여기, 아까 말했던 여기, 그리고 이전에 매물대 조금 받쳐주는 여기, 이 세 구간을 노릴 것 같은데, 어, 이거를 말씀드리는 거는 숏 포지션, 어, 반대로 숏을 아직도 들고 있는 분들은 저 구간들에서 어, 체크해서 익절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까 말했던 것처럼 저는 일단은 포지션 모두 종료를 했고, 어, 솔직히 말하면 전 여름 휴가도 못 가거든요. 어, 저도 지금 이렇게 아침에 영상 올리는 게 저도 아직도 잠을 못 자서 일단 잠을 잘 건데, 이런 부분들 체크하시면서 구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너무 무리하게 롱 잡지 말고 롱을 잡더라도 이런 식으로까지 범위는 설정을 해놓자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이제 팔월이 시작됐는데 이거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팔월은, 어, 대체적으로, 어, 대체적으로 어, 하락을 많이 했던 구간입니다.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더라고요. 저번에 댓글 보니까, 어, 반감기 이후에 팔월은, 어, 반감기 이후에 팔월은 아니었다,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저번에도 말했죠. 이 September 임팩트라고, 이펙트라고 있거든요. 이게 진짜 없는 말이 아니라 이 주식시장에 있는 얘기예요. September effect가 뭐냐면 이 보통 구월, 팔, 구월에 주가가 다른 달보다 상대적으로 부진합니다. 그 이유가 실제로 아, 저번에도 말했죠. 여름 휴가 시즌이 있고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포트폴리오 조정하면서 매도가 증가하고 뭐 하여튼 이런 이유들이 있는데, 뭐 이것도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이런 것들의 영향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팔월 일단은 과거에 많이 이렇게, 어, 좀 힘든 <laughs> 날들이 많았더라면 이번에도 뭐 그냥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자, 무조건 이번에도 하락 이런 얘기는 절대 아니지만 어, 이런 것도 우리가 감안을 좀 해보자 라는 얘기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어, 또 뭐 애매하게 말하네라고 <laughs> 하신 분들 계시는데 저는 제 할 말 진짜 다 했거든요. 저번 영상들도 보면 숏입니다. 저는 숏 가지고 있습니다. 숏으로 여기 볼 겁니다. 이런 얘기들도 다 했고, 어, 이렇게 만약에 어디로 갔을 때 어떻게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지, 제 관점은 일단 숏 포지션 일단 종료를 다 했고 아직 무리하게 롱을 잡지 않을 거고, 만약 잡는다 하면 여기 있는 구간들 노려보는 거고, 어, 일단은 보수적으로 아직까지도 관점을 보고 있다. 아까 말했던 이 관세가 시작됐기 때문에 어디로 방향이 흘러갈지 모르는 상황이고, 아까도 또 말했던 나스닥 같은 경우에도 지금 상승을 너무 많이 한 상황이죠. 어, 그래서 지금 아까 이렇게 하락을 한 걸 보고 이제 이야기 드렸던 건데 조금은 조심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어, 그래서 롱을 잡더라도 보수적으로 잡자, 어, 라는 얘기를 드리고, 저는 오르면은 다시 한번 또 쇼치지 않을까 <laughs> 생각은 하고 있다라고 어, 확실하게 어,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